이천십 년식 싼타페 씨엠 차량입니다. 다른 곳에서 에어컨 쪽은 다 교환하셨대요. 그래도 며칠 있으면은 가스가 하나도 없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라인 다 바꿨습니다. 앞에 콘덴서도 교환했고요. 에어컨 컴프레셔도 교환을 했습니다. 이쪽에 뭐 사고 부위는 살짝 있는 것 같-, 같은데요. 하여튼 이쪽 바깥에 다 교환하셨거든요. 그래도 가스가 빠진다고 에어컨 에바, 에바, 에바코어 교환 좀 해달라고 오셨거든요. 일단 무조건 뜯어서 에바코어 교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 전에 항상 스캐너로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하고 작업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십사 년 삼월 육일이고요. 업그레이드 하시면은 새로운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현대 들어가시게 되면은 맨 밑에 간편 부가 기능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편 부가 기능에서 학습과 리셋, 뭐 연료 라인 공기 빼기, 브레이크 패드, 아, 잠가져 있는 건 안 되나 봐요. 그리고 뭐 티피엠에스 스마트 키 등록 뭐 이런 거 있네요. 보니까는요. 어, 바로 들어가네요. 바로 간편 부가 기능이 새로 생겼습니다. 업그레이드 안 하신 분들은 업그레이드 하세요. 그리고 작업하기 전에 항상 이런 거 사진 같은 거 찍어 두세요. 찍어 두고 하시면은 나중에 마무리 하실 때 상당히 편하거든요. 항상 이렇게 사진이라든가 동영상 찍어 놓고 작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은 제가 지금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이게 초창기 차량은 다 싹 다 분해를 했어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 알엔진이라든가 그 처음에 나왔던 그 위에 나온 것들은 이 통으로도 탈거가 됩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목표는 통으로 탈거를 한 다음에 에바를 교환할 거거든요. 그렇게 하다가 안 되면은 뭐 파샬로 하겠지만은 일단 통으로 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시트부터 탈거하겠습니다. 뭐 커버 빼시면은 십삼 밀리미터 두 개 있습니다. 볼트 네 개 풀면은 시트 밑에 에어백 배선이랑 있습니다. 빼주시고요. 시트 십사 밀리미터 네 개 풀면은 여기도 배선이 있습니다. 배선 탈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운데 부분부터 공략하겠습니다. 커버 빼면은 피스 있어요. 피스 하나, 두 개. 커버 빼고요. 커버 빼면은 안에 피스 보입니다. 앞쪽에 하나, 뒤쪽에 하나 있습니다. 안에 있는 물건 빼시고요. 요 커버 빼면은 안쪽에 십 밀리미터 네 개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어봉을 힘껏 당겨 주세요. 힘껏 당겨 주셔야 되는데, 힘껏 당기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그리고 이런 거 건드는 게 아니라요, 요 사이 요겁니다. 요거 이렇게 놓고 위로 올리면은 빠집니다. 빼시고 잭 하나 빼주시고요. 이쪽에 잭 다 빼주세요. 요거 빼주시고요. 잭을 빼면은 커버는 이렇게 탈거됩니다. 그리고 피스 풀어주세요. 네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면 가운데 콘솔 빠집니다. 밑에, 밑에 잭이 있습니다. 밑에 잭이 있어요. 커버 당겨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체인지 레버부터 싹 풀릴 거예요. 이쪽에 십 밀리미터 두 개 있고요. 그 체인지 레버 십이 밀리미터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풀어주세요. 요거 위로 빼주시고요. 잭 빼주세요. 이쪽에 피스 있고요. 하여튼 가운데는 다 풀어야 됩니다. 제키면은 십이 밀리미터 두 개 보입니다. 십이 밀리미터 두 개 풀어야 됩니다. 요거 빼시려고 그러면 밑에 십 밀리미터 있거든요. 요거 제키고 밑에 십 밀리미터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에어백 잭이랑 뒤에까지 다 탈거를 해야 되거든요. 가운데 깨끗하게 해줘야 됩니다. 배선이 이렇게 같이 올라가서요. 배선 때문에 탈거를 하는 겁니다. 하기 전에 미리 사진 찍어 놓으시고요. 고무 탈거해 주시고요. 옆에 커버 탈거해 주세요. 커버는 향균 교환하듯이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에 하나씩 두 개 빼주시고요. 그리고 빼주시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핀이 있어요. 핀. 핀은 이쪽은 이쪽으로, 이쪽은 이쪽으로 하면은 요 떨어집니다.
요거 두 개 빼시면은 지금처럼 빠집니다. 피스 풀어주고요. 커버 요거 살짝 당겨준 상태에서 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에 십이 밀리미터 볼트 두 개 풀어주세요. 거진 비슷비슷해요. 이렇게 두 개 빼주시고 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배선 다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잭 빼주시고요. 밑에 십이 밀리미터 있습니다. 빼주시고요. 요거 고무 에어컨 물 빠지는 데입니다. 옆에도 커버 떼주시고요. 트립 고무 빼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십이 밀리미터 두 개 풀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A필러 커버는 이쪽에 에어백 에스알 이렇게 써있는 데 있어요. 그거 빼시면은 그쪽에 피스 하나 있거든요. 피스. 그리고 커버 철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패드 탈거해야 되니까 요거 빼시고요. 잭 다 빼주세요. 오비드 잭 빼주시고요. 핫패드에 조명등 요 잭 하나 빼주세요. 그리고 버튼 스위치 잭 눌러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들을 탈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밑에 있는 거 다 풀어줍니다. 정정박스에서 잭 빼주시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배선도 사진 찍어 주세요. 밑에 배선도 잭 빼주겠습니다. 핸들 밑으로 내려야 되거든요. 커버 탈거했고요. 십이 밀리미터 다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밑에는 잭 다 빼주세요. 밑에는 이쪽에 십이 밀리미터 있습니다. 십이 밀리미터 풀어주셔야 됩니다. 핸들 내리고 나면 안쪽에 십이 밀리미터 두 개 보입니다.
알엔진 차량은 이쪽에 십이 밀리미터 두 개 없습니다. 혹시나 확인차 확인했었거든요. 뒤쪽에 십이 밀리미터 없습니다. 팽창밸브 있는 쪽 십이 밀리미터 두 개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히터 파이프만 두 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요. 가스는 전혀 없진 않았어요. 요거 두 개 풀고 빼니까는 픽 하고 소리는 났었거든요. 한번 탈거해서 에바 쪽 한번 보겠습니다. 히터 호스 탈거하기 좀 편하게 배터리 십이 밀리미터 풀르고요. 앞으로 당기고 십 밀리미터 두 개 풀렀습니다. 요 통째로 탈거할 겁니다. 그리고 혹시 몰라서 히터 호스 두 개 주문했어요. 하면서 같이 교환하겠습니다. 뺐다 꼽, 꼽으면은 또 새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아예 편하게 호스도 두 개 주문했습니다. 작업하는 김에 히터 코어도 같이 교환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무 반응이 없으셔서, 반응이 없어서 이렇게 뜯는 이유는 뭐냐면은 혹시나 나중에 또 문제가 생길까봐, 한 자국에서 또 물이 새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요. 어차피 호스 두 개 교환했으니까는 깔끔하게 칼로 절단해서 작업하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해가지고요. 일단 이렇게 뺐습니다. 요 사이로 이렇게 해서 탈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간 충분합니다. 아, 다행입니다. 히터 코어 옆에 요거 빼시고요. 피스 세 개 있습니다. 피스 세 개 풀고 히터 코어를 저쪽으로 좀 이쪽으로 빼야 이쪽에 피스가 가능합니다. 옆쪽에 피스 탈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세, 새는 게 맞으면 좋겠는데요. 차주분도 지금 이것 때문에 고생 엄청 하셨거든요. 이게 맞길 바라겠습니다. 위쪽으로 다 있기 때문에요. 피스 열두 개 풀리면은 밑에 커버 밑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네, 에바코어는 탈거를 했습니다. 이제 조립할 거고요. 하다가 중간중간에 저기 하는 거 있으면 좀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게 조금 선이 당겨져요. 저 앞쪽으로 갈수록. 그러니까 요거 살짝 풀어주시면 안 당겨지니까는요. 요거 십 밀리미터 두 개 풀르고 뒤로 살짝 살짝 밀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홈 사이로 좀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끼시면 돼요. 끼실 때 요거 홈 사이로 끼셔야 됩니다. 십이 밀리미터 하나, 둘, 세 개 있고요. 그리고 물 빠지는 호스, 그리고 히터, 전기 히터 들어가는 데 있잖아요. 요 잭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로 밀 때 요거 십 밀리미터 빼주시면 좋아요. 안 당겨져서, 안 당겨지라고 풀는 겁니다. 혼자 샤부작 샤부작 하고 있습니다. 조립하실 때 요 히터 파이프랑 요거만 좀 잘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잭을 꼽으실 때는 항상 딱딱 소리가 나야 됩니다. 꼽을 때 딱딱 소리가 나야 돼요. 들 들어가게 되거나 그러면은 아주 희한한 일이 생기거든요. 탁 이런 소리가 나야 돼요. 탁, 탁. 그리고 또 당겨 보세요. 빠지, 빠, 빠지나 안 빠지나. 밑에 히터 배선은 빼실 때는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끼실 때는 끼시고 밑에를 올리면은 올리면은 조립이 됩니다. 그리고 딱딱 소리가 나, 나거든요. 그럼 된 겁니다. 에어컨 가스 육백 그램 주입하고 있습니다. 혹시 몰라갖고 형광에 넣습니다. 다음번에 세면은 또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형광에 넣습니다. 형광액을 넣는 이유는 나중에 세면은 형광빛이 나옵니다. 제가 올린 다른 영상을 보고 싶다면은 구독 눌러 주시고요. 나홀로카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동영상을 클릭해 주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